안녕하십니까. 오늘 16번째 시간 javascript 이벤트 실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이벤트에 대해서 이론적인 내용을 주제로 해서 살펴봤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어떻게 보면 javascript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벤트가 무엇인지, 특히 이벤트 속성과 이벤트 이름이 어떻게 구분되는지, 이벤트 handler, 또 이벤트 속성에 이벤트 handler를 연결하는 걸 우리가 모델이라고 하고요. 모델에 있어서는 총 한 네 가지 정도가 존재를 한다고 그랬죠. 그 중에서 기본 모델, 표준 handler 모델은 꼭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inline 모델도 종종 쓰이기 때문에 알아두시고, MS handler 모델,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만든 handler 모델은 모르셔도 되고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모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Inline 모델, 다음에 기본 모델, MS handler 모델, 다음에 표준 handler 모델 등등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 객체와 그 다음에 this에 대해서 살펴봤죠. 어떠한 이벤트가 발생을 했을 때 이벤트를 발생시킨 객체를 우리가 this라고 칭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다른 object, division object 객체와 그 다음에 paragraph 객체가 있는데요. handler는 같아요. handler의 이름은 add handler로 같습니다. 이때 이 안에서 this를 우리가 찍어보면 this가 서로 다른 객체란 걸 알 수가 있었고, 스타일을 주면은 스타일도 각각 적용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에 이벤트가 발생할 때 이벤트가 전달될 때 그 이벤트 자체를 우리가 이벤트 객체라고 했죠. 그래서 이벤트 객체가 갖고 있는 속성을 for in 구문을 이용해서 출력을 해보면 굉장히 많은 정보들, 뭐 마우스의 위치라든가 마우스 클릭을 했을 때 Shift 키가 눌러졌는지 컨트롤 키가 눌러졌는지 그런 등등의 정보를 다 얻어낼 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러면 이벤트 실전이라고 해서 우리가 흔히 가장 많이 쓰이는, 흔하게 쓰이는 이벤트 종류, 마우스 이벤트와 양식, 폼 이벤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마우스 이벤트는 간단하게 뭐 클릭이라든가 더블 클릭이라든가 mouse up, mouse down 그런 행위를 할 때 발생되는 이벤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양식 폼 이벤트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가장 흔하게 쓰이는 거, 뭐 로그인이라든가 아니면 회원가입이라든가 그런 등등의 뭔가 내 정보를 어떤 양식에 입력을 한 다음에 submit을 해서 어디론가 보내죠. 서버로 주로 보내죠. 그런 때 사용하는 이벤트, 어떤 이벤트들이 있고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마우스 이벤트인데요. 마우스 이벤트는 대표적인 게 클릭, 그 다음에 요거는 말 그대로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그 다음에 마우스가 오버됐을 때, 어떤 객체 위에 마우스가 올라왔을 때 클릭을 하지 않은 상태죠. 다음에 마우스가 빠져요. 어떤 객체에서 마우스가 아웃될 때, 다음에 어떤 객체 위에 올라간 다음에 그 객체 안에서 무브돼요. 이동돼요. 마우스가 이동될 때, 또 마우스가 다운될 때, 마우스가 up될 때, 클릭할 때 다운되겠죠. 그리고 클릭하거나 손을 떼면 up이 되겠죠. 자, DBL 클릭이라고 있는데 이건 더블 클릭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표준 handler 모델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객체에다가 add event listener에서 클릭 이벤트, mouse over 뭐 이렇게 쭉 다 만들 수가 있는데요. 뭐 간단한 거니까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쭉 있는데요. 자, 여기서 좀 코드를 재활용해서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를 조금 생략을 한 다음에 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스타일 시트는 지금 본 강좌하고 약간 범위가 벗어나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했고요. 객체는 딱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 그 element가 하나 있는 거죠. division 태그로 만들어진 그 마우스 이벤트라고 텍스트가 되어 있고요. 그 아이디는 마우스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에 대해서 스타일은 뭐 가로, 세로, line height, text align, font size, background color 뭐 이렇게 하고 쭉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갖다가 브라우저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아직 이벤트를 전혀 JavaScript 코드를 이용해서 작성하지 않았습니다. 하기 때문에 마우스가 올라갔다, 뭐 이동한다, 그 다음에 클릭을 한다, 뭐 더블 클릭한다, 전혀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겠죠. 자, 여기다가 이렇게 좀 놔두고 예, 여기다가 이제 그러면 코딩을 해보는데, 자, 문서가 body에 있는 어떤 객체가 다 읽혀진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벤트가 적용돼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걸 쓴다? window.onload를 쓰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윈도우가 브라우저가 문서가 다 읽혀지면 load가 되면 어떤 동작을 해라 라고 window.onload를 이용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var을 이용해 놨고 그 요 객체, 내가 사용하려는 객체를 한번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me라고 이름을 변수명을 짓고요. document.get elements 그다음에 by id, id를 이용해서 element를 찾는 명령을 우리가 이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찾았어요. document get element by id 갖고 찾았으니까 얘 가지고 어떻게 add event event listener를 붙여주면 되겠죠. 자, add event listener의 첫 번째 매개 변수는 이벤트 이름을 적는 겁니다. onClick이라고 적으면 안 되겠죠. 이건 속성입니다. 객체에 대한 속성이기 때문에 이벤트 속성이죠. 적으면 안 되고 반드시 요거를 제거한 이렇게 이벤트 이름만 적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이벤트가 호출됐을 때 handler 익명 함수로 바로 여기다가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ubbling은 false로 네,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어떤 일을 하라고 줘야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콘솔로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클릭 이벤트 이렇게만 할게요. 자, 그러면 클릭이 됐을 때 이렇게 콘솔 창에다 출력이 제대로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브라우저 가서 새로 고침을 하고 syntax 에러가 나네요. 13. 여기네요. 큰 따옴표로 시작했으니까 큰 따옴표로 끝나야 되겠죠. 네, 됐고요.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제대로 이벤트가 전달되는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객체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까 장표에서 보면 클릭, mouse over, mouse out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몇 가지만 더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그대로 조금 재활용할까요? 자, 이벤트를 표준 이벤트 모델의 특징이 한 객체의 이벤트를 여러 개 동시에 적용을 handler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mouse over도 돼요. 클릭 이벤트가 들어갔다고 해서 mouse over가 안 되느냐, 또 반대로 mouse over가 적용돼서 클릭 이벤트가 안 되느냐, 그게 아닙니다. 다 같이 적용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그러면 또 한번 재활용해서 이번에는 mouse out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하나만 더 해볼까요? Move 해볼까요? Move. 자, mouse move. 그 다음에 또 mouse move. 네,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브라우저를 새로 고침 한번 하고요. 자, 먼저 클릭, mouse over, mouse out, mouse move가 있죠. 먼저 제가 over를 먼저 해봐야 되겠죠. 올리면 mouse over가 발생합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면 move가 8번이나 발생했죠. 이 객체 위에서 마우스를 움직이면 계속해서 발생합니다. 이렇게. 그죠? 해당 객체 내에서 마우스가 이동할 때는 이렇게 mouse move가 callback 함수로 handler가 호출되어 갖고 실행될 수가 있다는 거 확인이 가능하고요. 다음 mouse out 하면 마우스가 빠져나오면 어떻게 돼요? 아웃이 발생할 수가 있겠고요. 다음에 위에서 클릭을 하면 클릭 이벤트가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씩 해보시고요. 여기 보시면 mouse mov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벤트 객체를 받을 수도 있어요. 이벤트 객체를 받아서 어떻게 이벤트 객체의 client x라면 현재 x의 좌표값 등을 우리가 다 출력을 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유용하게 쓰이는 기능들이니까 한 번씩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마우스 이벤트. 자, 그 다음에 양식 폼 이벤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양식 폼 이벤트는 자, 옆에 오른쪽을 보니까 어떤 로그인 창 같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user ID, user password를 입력을 하고 submit을 딱 누르면 여기에 입력한 데이터가 어딘가에 액션에 있는 주소로 날아가겠죠. 그래서 전송이 될 텐데 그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예제를 한번 바로 보면서, 자, 여기 보시면 폼이 있는데요. 아이디는 로그인 폼이고 액션은 뭐 구글로 되어 있네요. 예를 들어서 한 거니까 이렇게 되어 있다 라고 칠 때 input, 자, 이거 실행을 시켜서 브라우저로 한번 같이 볼게요. 자, user ID, user password, input 태그로 다 입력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타입은 user ID는 텍스트, 다음에 user password는 패스워드로 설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타입이 텍스트이기 때문에 입력하면 텍스트가 나올 것이고요. 패스워드이기 때문에 입력하면 이렇게 점으로 패스워드는 숨겨져서 가려져서 안 보이는 걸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input 또 태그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타입이 버튼이에요. 둘 다. 근데 하나는 submit이고 하나는 리셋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input 태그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요. 그 네 개 중에 얘는 텍스트, 얘는 패스워드, 이 두 개 버튼은 타입이 버튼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 onLoad가 되면 어떠한 이벤트를 발생하라고 이벤트 이렇게 handler를 연결시켜 놨는데, 자, 이거는 방금 알아봤던 거는 표준 이벤트 모델 연결하는 방식이 add event listener라든가 remove event listener를 사용하는 표준 이벤트 모델이었고, 이거는 기본 모델이죠. 어떤 함수를, 아, 여기네요. 어떤 함수를 만들어서 그 이벤트 속성에다가 할당해주는 기본 이벤트 모델입니다. 자, 어쨌든 객체를 찾는 것부터 시작되겠죠. 그래서 객체를 찾고 있습니다. SBM, BTN 찾아가 보면 SBM 첫 번째 버튼이네요. 이 버튼, submit 버튼. submit 버튼을 객체를 찾아서 submit 버튼이 클릭을 했을 때, 속성했을 때 이런 handler를 동작시켜라 라고 handler를 연결해 주고 있습니다. 자, 볼게요. 자, submit을 딱 클릭했을 때 어떤 동작을 해야 되냐면 document get element by id, uid, uid가 뭔지 보니까 예, 여기네요. user ID 넣는 input 대화 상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 UID, UID의 value가, 그죠? 여기에 있는 사용자가 여기다 입력을 하겠죠. 입력한 값이 어떻게 없으면, 아, 여기 비어 있으면 alert user ID blank라고 alert을 띄우라는 겁니다. 여기 비었다고 반드시 넣어달라고 얘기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어요. 뭔가 입력이 됐어요. 그러면 else if로 옵니다. 다음 비교문으로 와서 이번에는 user password의 value, user password는 여기 패스워드 입력하는데 여기에 값이 어떻게 마찬가지로 비어 있으면 user password blank라고 alert을 띄워라. 다 근데 여기 다 이렇게 입력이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로그인 OK 하고 document get by login open submit. 로그인 폼이 뭐냐면 얘죠. 이 녀석의 객체를 찾아서 어떻게 submit method는 폼이 실제로 액션에 있는 URL 주소로 전송되는 것을 우리가 submit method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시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냐면 user password하고 ID하고 user password 입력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비어있는 상태로 submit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입력하라고 경고를 noti를 해준다는 겁니다. user한테. 자, ID를 입력해 볼게요. 그 다음에 패스워드 입력하지 않으니까 패스워드 user password blank라고 나오고요. 111 하면 이제 submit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되겠죠? 로그인 OK 한 다음에 실제로 액션에 있는 주소로 이렇게 이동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리셋 버튼도 있어요. 리셋 버튼 여기 보면 리셋 버튼을 객체로 뽑아내고 있고요. 거기다가 onClick이라는 걸 줬는데 리셋을 누르면 document get element by login form을 리셋하래요. 리셋 method를 실행시키는 건데 이건 뭐냐면 어떠한 값들이 막 있을 때 그 폼에 대해서 폼 객체에 대해서 리셋 method를 실행시키면 여기에 입력한 값들이 다 이렇게 지워지고 초기화되는 결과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ubmit하는 method, 폼 객체에 submit하는 method, 리셋하는 method 알아두시고요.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회원가입이나 로그인할 때 많이 쓰겠죠. 어떤 어떠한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어떻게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게 그 사용자한테, user한테 알림을 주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셔야 할 게 하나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거는 바로 소스를 볼게요.
자, 폼은 이벤트를 JavaScript를 이용한 이벤트를 구현하기 위해서 굉장히 자주 쓰이고 빈번하게 쓰이는 그런 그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왼쪽에 보이는 게 방금 우리가 살펴봤던 방식이고요. 오른쪽에 살펴봤던 방식이 이제 설명을 드릴 방식인데 이 차이점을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자, 보시면 폼이 똑같아요. 여기도 폼 태그 있고 user ID, user password, input 태그 다 들어갑니다. 여기도 폼 태그 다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단지 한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자, 여기서는 그 input에 대해서 로그인하는 버튼이 타입이 버튼입니다. 얘도 리셋 버튼도 타입이 버튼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input에 타입이 submit으로 아예 지정을 해버렸어요. 여기도 input도 리셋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타입을 버튼이 아니고 submit이라든가 리셋으로 지정을 해버리면 이 폼을 전송하겠다고 하면 기존에 방금 우리가 했던 버튼이라고 체크 저기 타입을 정해주면 이렇게 어떤 submit을 하기 위해서는 그 폼 객체를 만든 다음에 폼 객체에다가 submit이라는 method를 실행시켜 줘야 돼요. 리셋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버튼으로 타입을 정해놨으면 그 객체를 만들고 객체에 대해서 이렇게 리셋 method를 실행시켜 줘야지 실제로 폼에 대해서 submit이라든가 리셋 한 결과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타입을 submit이나 리셋을 주면 내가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전송만 누르면 알아서 전송이 다 됩니다. 요 사이트 주소대로. 그럴 때 전송이 될 때 return 값을 false로 주면 전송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return 값을 true, 기본이 true입니다. 디폴트가. 그래서 true를 주면 전송이 되는 결과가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살펴보면 폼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타입을 submit하고 리셋으로 줬습니다. 버튼이 아닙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document get element by id에서 로그인 폼, 로그인 폼이 뭐냐면 여기죠. 즉 이 폼 자체를 전체 통째로 해서 객체로 가져오고 LF라는 변수에 담아놓고 있습니다. LF에다가 onSubmit이라고 해서 이벤트 속성을 달았고요. 거기다가 handler를 연결해 주고 있습니다. 기본 이벤트 모듈 방식으로 handler를 연결해 주고 있는데, 자, 위에서 보면 먼저 보면 만약에 document get element by id user id를 뽑아내온 객체의 value가 어떻게 아무것도 없으면, 비어 있으면 alert을 띄워라. 그죠? 띄우고 나서 여기서 return false를 주면 어떻게 돼요? 전송이 안 되고 폼 양식이니까 submit 버튼을 누르면 당연히 전송이 되겠지만 전송이 안 되고 다시 원위치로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자, 봐볼게요. 실제로 보면 여기다가 입력 안 하고 submit을 딱 클릭하면 이렇게 alert 띄우고 예, 안 넘어가죠. google.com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전송이 안 된 겁니다. 이렇게 전송이 안 된 거는 return 값을 false로 줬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에 만약에 user ID를 입력을 했어요. 근데 패스워드를 입력 안 했다. 그러면 document get element by id 패스워드의 value가 값이 null이면 아니, 저기 없으면 user password도 blank로 주고 어떻게 false로 줘라. 그러니까 입력하고 submit 누르면 이렇게 패스워드 blank고 확인 눌러도 넘어가지 않습니다. 왜? return 값이 false니까. 자, 이도저도 아니에요. else. 그래서 그러면 로그인 성공했죠. 둘 다 전송이 된 거로 보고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return true를 줍니다. true를 줬더니 이제는 어떻게 돼요? 구글로 제대로 넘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차이점을 반드시 꼭 잘 알아두셔야 돼요. 폼 양식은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처음 여러분들이 javascript 가지고 폼 양식을 제어하시면 많이 실수하시는 게 타입을 버튼으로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쓰셔야 되고요. 그 내부에 submit 그 method와 reset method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순수하게 submit 타입을 submit과 reset을 줬다. 그럼 이 자체의 이벤트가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실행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막으려면 return 값을 false로 줘야 되고 그것을 그냥 그대로 실행시키려면 return 값을 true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장표로 좀 올게요. 네, 장표로 와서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return false, return true 타입이 submit이냐 reset이냐 따라서 설정을 여러분들이 적당히 적합하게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벤트 실전에서 실제로 마우스 이벤트와 그 다음에 양식 폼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벤트는 여러분들이 요 기본적으로 마우스 이벤트와 폼 양식 이벤트만 알아두셔도 일단은 문제가 없습니다. 나중에 jQuery에 들어가거나 또는 아작스, 에이작스에 들어갔을 때 서버와의 통신이 있을 때 이벤트가 또 있습니다. 그런 이벤트들은 그때 다시 또 알아보도록 하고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많이 쓰이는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이벤트들을 오늘 언급을 해드렸으니까 꼭 잘 정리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